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에게 어느 정도 요청이 있었던, 그러니까 수요가 있었던 주제라고 할 수가 있죠. 제가 아스날에 대한 영상들을 꽤 많이 올리다 보니까 댓글도 그렇고 제 주변에서 아스날 팬분들이 영상을 보고 이 선수에 대해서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바로 이번 시즌 임대 신분으로 아스날을 떠나서 리그앙의 랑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발로군에 대한 부분입니다. 발로군은 공격수죠. 공격수로 이번 시즌 랑스에서 뛰고 있고, 그리고 이번 시즌 현재까지 스물한 경기에 선발 출장해서 열다섯 골을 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리그앙 전체로 보았을 때도 킬리앙 음바페가 열일곱 골로 득점 일 위에 올라있고, 발로군은 열다섯 골로 득점 이 위에 올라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라카제트가 열네 골로 득점 사 위에 올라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표면적으로 보았을 때는 발로군의 이런 활약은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스물한 경기에 나와서 열다섯 골, 그리고 팀 전체 득점을 살펴보았을 때 팀이 이번 시즌 서른세 골을 넣고 있거든요. 서른세 골을 넣고 있는데 발로군 개인이 열다섯 골을 책임지면서 거의 팀 득점의 절반에 가까운 득점을 본인이 도맡아서 가져왔기 때문에 아스날 입장에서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반면에 이 발로군의 지금과 같은 활약, 특히 이 득점 숫자에 관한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허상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혹은 허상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아스날이 가브리엘 제수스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은케티아가 다소 득점 찬스에 관해서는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근 경기들에서는 트로사가 선발로 나서는 모습 또한 있었는데, 이러한 것들을 감안했을 때 발로군이 뭔가 임대에서 돌아오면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 줄 존재처럼 느껴질 수가 있지만 사실은 엄밀히 따지고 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아스날은 제가 조르지뉴의 영입이 아스날에게는 굉장히 적절한 영입이다 라고 얘기를 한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던 것처럼 이번 시즌에 아스날은 굉장히 주도적으로 공을 가지고 축구를 하는 팀입니다. 이는 지난 맨체스터 시티와의 홈경기에서 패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맨체스터 시티가 득점한 세 골이 모두 역습, 즉 수비를 하다가 공을 뺏어서 역습을 통해서 이뤄졌다는 것에서도 알 수가 있는데요. 누구보다 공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경기를 주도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과르디올라 감독인데, 그 과르디올라 감독의 팀인 맨체스터 시티가 지공이 아니고 역습을 통해서 경기에서 모든 득점을 성공시켰다? 이것은 거꾸로 말하면 공을 가지고 경기를 주도했던 쪽은 되려 아스널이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홈과 원정 관계없이 이번 시즌의 아스날은 주로 자신들이 공을 가지고 경기를 컨트롤하는 쪽에 위치해 있고 경기 중 굉장히 많은 시간에서 지공을 주로 가져가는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공간 자체가 상대가 수비 진영 블록을 갖추고 뒤로 물러난 상태에서 공격을 하는 시간이 길 수밖에 없고, 그렇다 보니 공격수라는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수비 뒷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 자체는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공격수 입장에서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적다는 얘기가 되고, 이를 조금 더 바꿔서 체감이 되게 쉽게 얘기하자면 공을 가졌을 때 시간적, 공간적 여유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굳이 발로군이라는 선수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왜 가져오냐? 이번 시즌에서 발로군이 랑스라는 팀에서 공격수로서 주로 맞닥뜨리는 상황과 만약에 아스날로 돌아왔을 경우에 맞닥뜨리게 되는 상황이 상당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즌 유튜브 영상만 보시더라도 발로군의 득점의 대부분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상대 백라인 뒤에 공간이 어느 정도 존재하는 상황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제가 전 경기를 본 것은 아니고 발로군이 나온 경기를 최근 경기 포함해서 다양한 경기를 봤는데요. 홈 경기도 봤고 원정 경기도 봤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 경기 context, 경기의 흐름이라는 관점에서도 조금 다양한 상황이 나올 수 있게끔 경기를 접해서 봤는데, 제가 결론을 내린 것은 무엇이었냐면 발로군은 공격수로서 득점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어떤 관점에서 득점에 최적화되어 있냐? 방금 얘기했던 수비 백라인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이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손흥민 선수와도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토트넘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이 손케 듀오가 탄생하게 된 배경도 결국에는 해리케인이라는 선수가 공을 가졌을 때, 특히 상대 백라인을 바라보고 공을 가졌을 때 그 백라인의 뒷공간으로 대각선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집어넣고 그러면서 득점과 어시스트가 이루어지면서 이 손케 듀오가 탄생하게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패턴의 플레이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마치 손흥민 선수가 상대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것처럼 발로군이라는 선수는 공격수로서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것에 일가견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러한 뒷공간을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신체적인 능력으로 보았을 때 순간적인 가속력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그 전에 자신을 막을 수 있는 수비의 시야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점에서 보았을 때 발로군이라는 이 공격수는 상대 수비의 시야에서 적절한 시점에 너무 일찍 빠져나가도 안 되고 너무 늦게 빠져나가도 안 되고 상대 수비가 공의 시야가 고정될 즈음에 상대 수비의 시야에서 빠져나가서 상대의 수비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것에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아스날로 돌아왔을 경우에는 다시 이어서 말을 하자면 이러한 상황이 현재 랑스에서 주어지는 것만큼 자주 주어지냐라고 보았을 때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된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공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지공을 위주로 하는 것이 아스날이라는 팀의 특성이기 때문에 상대 수비가 뒤로 물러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주로 벌어지는 가운데 공격수로서 경기에 나서야 하는 것이 발로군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그런 와중에도 발로군의 이러한 수비 뒷공간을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이 빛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있겠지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발로군이 아스날로 돌아왔을 때 무조건 부정적이다라고만도 볼 수가 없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최근 은케티아가 득점을 반드시 해야만 했던 찬스에서 득점을 성공시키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 득점 찬스가 왔을 때 득점을 할 수 있는 공격수로서의 자질은 발로군에게 좀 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뭐 뒷공간을 공략하고 이 부분은 차치하더라도요. 특히 발로군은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 진입했을 경우에 공을 가졌을 때 어떻게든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완전히 양발잡이라고는 볼 수는 없겠지만 공이 오는 방향에 따라서 오른발로 컨트롤을 하고 왼발로 슛을 가져가는 플레이도 상당히 능하고, 반대로 왼발로 컨트롤하고 오른발로 슛을 가져가는 플레이도 상당히 능합니다. 그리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한에서지만 등을 지고 공을 받았을 경우에도 결국에는 돌아서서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는 능력 또한 상당히 뛰어난 것으로 보이고요. 반면에 여기에도 또 다른 양면성이 존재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반대로 발로군은 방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상대 수비를 등을 지고 공을 받는 상황에 관해서 보았을 때, 그리고 본인이 공을 가지고 상대 수비를 직면하는 상황에서 보았을 때 페널티 박스 안 혹은 페널티 박스와 가까운 공간이 아닐 경우, 즉 직접적으로 자신이 슈팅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닌 경우에서 공을 가졌을 경우에는 다소 판단에서의 문제를 드러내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을 가졌을 때 본인에게 주어진 선택지 중에 슈팅이라는 것이 있을 경우에는 공을 가지고 슈팅을 가져가기 위한 동작에서는 상당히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이지만, 공을 가졌을 때 바로 슈팅을 가져갈 수 없는 상황에서 동료에게 공을 연결하거나 이 차, 삼 차적인 플레이를 가져가야 하는 상황에서는 비교적 자주 에러를 범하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러를 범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공의 소유권을 상대에게 내주는 상황을 비교적 자주 발생시킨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이렇게 종합적인 것들을 감안했을 때 발로군이라는 선수가 아스날의 다음 시즌에 돌아와서도 이번 시즌 리그앙에서 보여주는 것만큼 많은 숫자의 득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냐라는 얘기는 상당히 다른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가능성은 저는 사실 약간은 긍정적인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긍정적인 가능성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발로군이라는 선수가 이천일 년생으로 비교적 아직까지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선수라는 점, 그리고 아스날에 돌아온다면 아르테타라는 감독을 필두로 해서 그 코칭 스태프 안에서 계속해서 선수 개인의 플레이에 대한 분석이 이루어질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방금 제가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에서 피드백이 주어질 것이기 때문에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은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